자, 방금 전에 올린 일부 영상에서는 지수함수와 직선 혹은 로그함수와 직선이 나왔을 때 그 기울기와 선분의 길이를 이용해서 직각삼각형을 그린 다음에 밑변하고 높이기를 표시해서 연립하는 유형을 살펴봤고, 지금 요 2부에서는 지수함수와 지수함수 혹은 로그함수와 로그함수가 나왔을 때 아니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나왔을 때 어떤 행동을 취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 자, 먼저 지수함수와 지수함수가 나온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때 그러면 크게 뭐가 있냐면 첫 번째로는, 그러니까 요 경우를 내가 세 개로 나눠볼게. 단순히 그냥 평행이동이 했을 수도 있어. 평행이, 그러니까 대칭이동 없이 평행이동한 경우. 자, 두 번째는 선대칭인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세 번째는 점대칭인 경우가 있을 수 있어. 괜찮을까? 이제 요 상황을 어떻게 발견하는지가 좀 더 중요하지. 자, 평행이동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쉬워. y는 ax 제곱하고 y는 a의 x 빼기 m 플러스 n의 관계면 얘는 그냥 단순히 뭐야? 딱 봐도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는 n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그리고 선대칭은 이제 두 종류가 있지. x는 a에 대한 선대칭 혹은 y는 a에 대한 선대칭. 자, 그게 보통 이제 요렇게 해서 지수함수를 두 개 주는 경우, 혹은 요런 경우에서 우리가 아, 얘네 둘은 이거에 대해서 선대칭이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어야 돼. 자, 이제 요거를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줄게. 자, 뭐냐면 일단 얘네 둘을 보면 뭐 했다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이 둘의 관계가 왼쪽 지수함수가 오른쪽 지수함수가 되려면 y축 대칭이동 후에 x축으로 플러스 2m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지금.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단순히 y축 대칭만 했더라면 이 둘은 어떤 선에 대해서 선대칭이야? 그렇지. x는 0에 대한 선대칭이야 원래는. 그치? 근데 이 상황에서 한 함수를 x축으로 2m만큼 평행이동시켰다면 이제 이 두 함수는 뭐에 대해 선대칭이다? 평행이동의 절반만큼 대칭축이 움직이거든. 그래서 x는 m에 대한 선대칭이 되는 거야. 자, 요거에 대한 자세한 예시 하나만 더 보여줄게. 이게 물론 내가 수원수투 준킬러 전략 영강에서 좀 자세히 언급하긴 했지만 혹시나 뭐 그 영상을 안 본 친구들도 있을 테니까, 근데 혹시라도 그 영상을 볼 친구들이라면 그 영강의 1부는 조금 오개념이 있어서 2부 보면 좀 더 예시를 들어서 자세히 했으니까 2부 봐주면 되고, 급한 친구들은 그냥 지금 내가 말하는 것만 이해해도 괜찮아. 자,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한 예시 하나만 보여줄게. 그러니까 문제에서 이런 식의 경우가 많이 나와. Y는 2의 x제곱하고 y는 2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 요 상황에서 이 두 지수함수는 어떤 관계일까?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그랬지? 아, 이렇게 갈 때 y축 대칭 이동을 하고 x축으로 얼마큼 갔으니까 플러스 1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 그러면 x는 뭐에 대해 선대칭이겠다? 플러스 1의 절반인 x는 2분의 1에 대해서 선대칭이겠다. 실제로 너희가 이 그래프 직접 그려보면 이렇게 해서 대칭축이 x는 2분의 1이 될 거야. 괜찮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평행이동의 절반만큼 대칭축이 움직인다는 원리를 이해하면 된다. 그래서 점대칭, 선대칭의 제일 중요한 사실은 평행이동의 절반만큼 대칭축 또는 대칭점이 움직인다는 사실이야. 그래서 요거를 이해하고 점대칭, 선대칭을 찾으려고 노력하면 꽤 손쉽게 어떤 축에 혹은 어떤 점에 대하여 대칭인지 판단 내릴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요거 예시는 지울게. 자, 그러면 이제 요 경우는 바로 대답할 수 있겠지. X축 대칭 이동한 후에 Y축으로 2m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니까, 아, 그러면 얘는 누구에 대해 선대칭이겠다? 원래 X축 대칭은 Y는 0 선대칭일 텐데 거기서 평행이동을 2m만큼 했으니까 얘는 Y는 N 선대칭이겠다. 아까 얘는 뭐였어? X는 M 선대칭이었다. 근데 이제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거든. 아, 선생님 그러면 y는 n 선대칭일 때 한 놈을 x축으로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두 함수가 이렇게 해서 y는 n에 대해 선대칭인데 내가 얘를 이렇게 해서 x축의 방향으로 살짝 평행이동시키면 어떻게 되냐? 그럴 경우에는 이 둘은 대칭성이 일반적으로는 깨져. 알겠지? 물론 이게 형태가 아주 독특한 경우에는 옮겼을 때 점대칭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지만 웬만하면 깨진다. 다만 같은 만큼 x축으로 평행이동하면, 그러니까 뭐 둘 다 x축으로 플러스 1만큼 평행이동한 경우에는 y는 n에 대한 대칭이 깨지진 않겠지. 요 정도 파악하고 있으면 되고, 다음에 이제 점대칭도 같은 논리니까 빨리 하고 넘어갈게. Y는 ax 제곱하고 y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x 플러스 2m 플러스 2n. 자, 요거는 내가 말로만 좀 설명해보면 원점 대칭 후에 x축으로 플러스 2m, y축으로 플러스 2m 평행이동한 거니까 그거의 절반만큼인 대칭점인 m, n에 대하여 점대칭인 관계라는 거지. 여기까지 이해되나? 그래서 요 2번, 3번이 뭐 대놓고 나온 경우는 많이 없지만 알고 있을 때 그림에서 아, 얘네들이 이런 관계 있구나를 파악하는 건 좀 도움이 될 거야. 실제로 요 점대칭 같은 경우는 좀 이따 풀어주겠지만 요 14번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얘는 y는 2의 x제곱이고 얘는 y는 1 빼기 2의 마이너스 x제곱이잖아. 그러니까 크게 다시 써보면 얘하고 얘하고니까 어떤 관계야 둘은? 그러니까 지금 1이 없었으면 어떻니 얘들아? 여기서 1이 없었어. 그러면 둘은 어디에 대해 점대칭인데? 그러면 이 둘은 기함수니까, 아 물론 기함수라고 하면 좀 애매하고, 그러니까 서로 원점 대칭인 관계니까 0,0 점대칭인데 그 상황에서 한 놈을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지. 그러면 그거의 절반만큼인 2분의 1을 더하면 돼서 아, 이 두 지수함수는 0,2분의 1에 대해서 점대칭이구나를 파악할 수 있고, 그러면 0,2분의 1을 뭐 그래프에서 표시한 다음에 혹시나 이 점대칭인 성질을 이용할 수는 없을까 고민할 수 있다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지? 그래서 아, 점대칭하고 선대칭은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구나 까지 파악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요거는 이제 보고 있으면 바로 이게 하나 떠오르지. 뭐야? 아, 그치. 역함수 관계구나. 이제 사실 역함수가 뭐 미적분에서 나오면은 좀 더 할 얘기가 많지만 우리가 수원수투에서 역함수가 나왔을 때는 웬만하면 y는 x 대칭이라는 기하적인 성질을 쓰는 경우가 주를 이룬다. 그래서 실제로 지수로그 함수 그래프에서 이 두 함수가 서로 역함수 관계일 경우에는 y는 x 대칭을 이용을 하는 게 가장 기본이야. 자, 근데 요건 당연한 얘기인데 역함수인 걸 판단해야 y는 x 대칭을 이용할 거 아니야. 자, 쉽게 판단하는 방법 알려주자면 y는 a의 x승의 역함수 뭐야? 요건 너무 쉽다, 그치? y는 ax제곱의 역함수는 y는 로그 a의 x야. 원리는 그냥 x랑 y 자리 바꿔서 y에 대해 정리해 준 거지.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지. 그럼 y는 x의 빼기 m 플러스 n의 역함수는 무엇일까? 자, 이제 생각을 한번 잘 해봐봐. 역함수라는 건 x랑 y 좌표를 바꾼 거지. 혹은 x축하고 y축을 반전시켰다라고 이해해도 돼. 그러면 지금 지수함수의 평행이동이 x축으로 플러스 m, y축으로 플러스 n이라면 이 로그함수는 반대가 돼서 x축으로 플러스 n, y축으로 플러스 m이 되는 거라. 아, 그러면 y는 로그 a의 x 빼기 n 플러스 m이 돼서 아, 이 둘이 뭐구나, 이 둘이 서로 역함수구나를 판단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실제로 예시를 하나 들어주면 이런 거 가끔 나오지. Y는 2의 x-1 플러스 3하고 y는 로그 2의 x 빼기 3 플러스 1. 그러니까 이렇게 두 함수를 주게 되면 뭐야, 얘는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거네. 근데 얘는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아, 이 둘은 역함수 관계겠다. 근데 혹시나 너무 헷갈리거나 좀 꺼림직하다 싶으면 직접 요 x랑 y 이런 식으로 자리를 바꿔서 한번 정리를 해봐. 그러면 역함수인 게 바로 알 수 있을 거야. 자, 어쨌든 그래서 요거는 이런 식으로 역함수를 판별해주면 되고, 그럼 역함수를 알았어. 자, 그 다음에 그럼 무엇을 해야 되냐? 일단 뭐 그럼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져 있겠지. 그래서 이 둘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상황일 거야. 자, 그러면 이제 기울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인 선을 그으면 당연히 수직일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수직일 거고, 대칭이기 때문에 이 길이가 서로 같겠지. 그리고 나서 뭐 직각삼각형 이렇게 만들어주면 비율이 1대 1대 루트 2 뭐 이런 것도 알 수 있을 거야. 요건 너무 당연한 거고, 이제 추가적으로 기출에 나온 내용 하나만 언급을 하자면 이 상황에서 좀 이따 문제를 보긴 할 건데, 이 한 놈을 x축으로 플러스 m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m만큼 평행이동하잖아. 이런 식으로. 여전히 그러면 이 점이 이 점으로 오고 이 점이 이 점으로 올 거야. 사실 이게 내가 1부에서 설명했었던 직선의 기울기랑 평행이동의 비율이 같은 경우야. 요게 엄청 독특한 상황이거든. 그러니까 이 두 점이 서로 같은 점이구나. 그냥 평행이동했을 때 딱 겹쳐지는 점이구나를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있으면 이런 그림이 나왔을 때 바로 응용할 수가 있어. 아직은 감이 안 잡힐 수 있는데, 자, 구체적인 기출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면서 감을 잡아봅시다. 자, 한번 요 6번 문제부터 봅시다. 일단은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요 그림에 이렇게 나와 있고, 아직까진 별 생각 없어. 근데 이거 아까 내가 뭐 로그 함수랑 지수 함수가 나왔으니까 뭘 의심해라? 역함수이진 않을까를 의심해 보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지수함수랑 로그 함수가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역함수인 건 아니겠지. 하지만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 다시 한번 써볼게. 아, x-1제곱하고 로그 a의 x-1이구나. 그러니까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이거 지금 둘이 역함수야, 역함수 아니야? 역함수가 아니야. 그래서 이 둘은 지금 역함수가 아니고 얘랑은 누가 역함수겠니 원래? Y는 로그 a의 그렇지 x의 플러스 1, 이게 원래 역함수야. 근데 이제 지금 이 두 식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뭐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해. 이제 요 로그 함수를 그려놓고 뭐 평행이동 관계를 이용을 해도 되고, 솔직히 나는 그냥 뭐를 선호하냐면 아마 기본적인 풀이는 뭐 다른 강의나 이런 데서 많이 봤을 테니까 아마 잘 보지 못했을 만한 풀이를 하나 알려주자면, 봐봐. 지금 구하는 거나 혹은 조건으로 준 게 선분의 길이와 삼각형의 넓이거든. 그러면 내가 지금 요 그림 전체를 뭐 해도 길이와 넓이는 변하지 않지? 내가 뭐 해도 괜찮지? 그렇지. 이 전체를, 그러니까 통째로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밀더라도 선분 AB의 길이라든지 삼각형 ABC의 넓이는 변하지가 않아. 그래서 내가 이 함수를 밀어서 생각을 할 거야. X축, Y축을 새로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의 풀이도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설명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거 전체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식이 뭘로 바뀌면서 y는 ax 제곱하고 y는 로그 ax로 바뀐다. 그러면서 이제 a, b를 대신에 혹시나 원래 값하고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a prime, b prime, 그리고 얘도 c prime. 그러니까 C가 여기가 아니라 그럼 여기 있겠지? C prime. 이제 C prime은 아마 마이너스 1, 뭐 a분의 1 이렇게 될 거야. 괜찮지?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이제 요 상황인 거고, 이제 문제에서 이 길이가 2루트 2라고 줬으니까, 그러니까 평행이동해도 길이는 안 변해서 그냥 2루트 2 그대로 똑같이 써주면 되는 건데, 이제 여기서 우리 1부에서 했던 내용이 떠오르는 거지. 어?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인데 그리고 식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겠지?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데, 그와 동시에 또 뭐도 그을 수 있냐면 지금 역함수니까 y는 x도 긋고 싶어지지.
자, 그럼 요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아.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교점을 구할 수가 있겠지. 교점 구하면 몇 컴마 몇이다? y는 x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의 교점이니까 2분의 3, 2분의 3이 되는 거고. 근데 지금 요 상황에서 지금 이 직각삼각형의 가로 세로가 모두 2, 2가 되겠지. 비율이 1대1대 루트이니까. 그럼 이걸 이용하면은 지금 내가 색칠하는 이 작은 직각삼각형은 밑변과 높이, 뭐 혹은 가로 세로가 각각 1, 1이잖아. 아, 그러면 우리 A'의 좌표는 2분의 3, 2분의 3에서 X좌표는 1만큼 빼고 Y좌표는 1만큼 더해서 이런 식을 이루겠지. 근데 여기서 구하는 게 지금 이 삼각형의 넓이잖아. A', B', C'. 그럼 일단 뭘 구해? 이거를 y는 ax 제곱이 대입해서 a 값을 한번 구해 볼게. 이제 이런 식으로. 아, 그럼 a는 일단 4분의 25인 걸 알았고, 그럼 C'의 좌표도 마이너스 1, 25분의 4라고 구해낸 상황이고, 그러면 우리는 딱 뭐만 하면 끝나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에서 밑변을 2루트 2로 본다면 높이만 구하면 끝나는데, 그 높이는 잘 들어야 돼. 점 C'과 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3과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면은 바로 나오겠지. 그래서 이 높이를 구해 볼게 한번. 그럼 루트 2분의 어떻게 하면 돼? 그러니까 지금 루트 2가 나온 이유가 뭐야? 얘가 x 플러스 y 빼기 3은 0이니까 우리 루트 1 플러스 1에서 루트 2가 나온 거고, 이제 요 마이너스 1,25분의 4를 대입한 걸 분자에 써주면 됐지. 이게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이니까 대입해서 써주면 요게 25분의 96이 아마 나올 거야. 그러면 높이가 25 루트 2분의 96이 되고, 거기다가 밑변이 2루트 2. 근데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해줘야 되고, 이게 S인데 구하는 게 50S니까 50까지 한번 곱해줄. 약분할 거 많이 보이지? 일단 루트 2 날라갈 거고 2도 날라갈 거고 50도 25랑 약분하면 2만 남아서 96 곱하기 2는 답이 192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역함수를 찾을 수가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전체를 평행이동해서 이때 직선의 길이, 정확히 선분의 길이겠지. 어쨌든 선분의 길이나 아니면 뭐 삼각형, 사각형 등의 넓이는 내가 이걸 전체를 평행이동해도 변해 안 변해? 안 변하니까 그 성질을 이용해서 얘네들을 역함수 관계로 만들어줄 수 있겠다. 요 발상을 이용한 거지. 물론 이 방식이 아니라 그냥 역함수를 이 자체에서 그려서 평행이동 관계를 이용해도 괜찮아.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전체를 이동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색다른 방식으로 한번 풀어본 거고, 주의해야 될 거는 요 C'의 좌표다. 좌표는 평행이동하면 바뀌니까 그런 걸 좀 주의를 해주자라는 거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올해 좀 많은 계산량으로 논란이 있었던 요 육모 12번 한번 같이 볼 건데, 그냥 냅다 계산해서 하는 풀이는 한번 직접 해보면 좋아. 솔직히 이제 뭐 고등학교 1학년 내신 때 뭐 그런 계산 가끔 하잖아. 그래서 물론 복잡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와 진짜 못할 것 같은데 요 정도는 아니었거든. 그래서 계산하는 것도 충분히 연습을 해놓아야 하고, 이제 오늘 소개할 풀이는 일단 이 점대칭을 이용해서 플러스 지수함수의 그 비율 관계를 이용하면 좀 똑똑하게 풀 수가 있거든. 근데 아니면 그냥 단순히 식으로만 잘 관찰을 해도 그 대칭 관계가 식에서도 보여. 그래서 두 가지 풀이를 보여줄 건데, 자, 첫 번째로는 자, 어떻게 내가 미지수를 잡을 거냐면, 얘가 지금 y는 2x 제곱이고 얘가 y는 1 빼기 2의 마이너스 x 제곱인데, 이제 여기서 0,2분의 1 점대칭을 쓰고 싶지만 딱히 방법이 안 보인다고 쳤을 때 어떻게 풀 수 있냐. 일단은 좌표를 똑같이 표시를 한번 해볼게. 됐고 라고 하면은 이때 여기를 내가 x는 a, x는 b 이런 식으로 미지수를 한번 잡아보자. 여기까지는 자연스럽지. 그리고 나서 이제 당연히 요 a, b는 2cd를 쓸 건데, 요게 좀 아마 복잡하게 나왔을 거야. 근데 여기서 자, 어떤 식으로 해볼 거냐면, 일단 점 D의 y좌표는 1 빼기 2의 마이너스 a제곱, 점 C의 y좌표는 2a제곱, 점 B는 2의 b제곱, 점 A는 1 빼기 2의 마이너스 b제곱이지. 그럼 우리가 식을 두 개를 쓸 수 있지? AB는 2CD를 이용하면 이제 보통 아마 이렇게 쓸 거야. 이 길이랑 이 길이를 구해서 이렇게 썼겠지. 뭐 2의 b제곱 빼기 1 빼기 2의 마이너스 b제곱은 누구의 두 배다? CD의 두 배다. 그래서 CD도 어떻게 써? 여기서 2의 a제곱 빼기 이런 식으로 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뭘 썼을 거냐면 2의 a제곱이 1 빼기 2의 마이너스 b제곱이다. 이렇게 썼을 거야. 그래놓고 이 둘을 뭐 했겠어? 연립을 했겠지. 근데 이제 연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 좀 쉽게 할 수 있냐면 구조를 좀 잘 파악해야 돼. 연립의 구조를. 그러니까 지금 얘는 내가 2의 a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고, 얘는 다시 1 빼기 2의 마이너스 b제곱으로 바꿀 수 있거든. 이러면은 그냥 끝나. 자, 봐봐. 왜 끝나냐면 2의 b제곱 빼기 2의 a제곱은 2의 2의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a제곱이 되거든. 부호를 바꿔 써서 다시 썼고, 자, 요 상황에서 이제 얘는 2의 1 마이너스 a 빼기 2의 1 마이너스 b 요렇게 되지. 그러니까 지금 얘가 얘랑 같다. 이게 무슨 의미니? 잘 관찰해봐. 지금 꼴을. 대칭의 구조가 보이지 않아? 솔직히 난 이런 꼴을 봤으면 이걸 먼저 해봤을 것 같아. B랑 1 빼기 A가 같은 거 아니야? 그럼 마침 이거랑 A는 1 빼기 B랑 같은 걸 썼을 때 지금 이 두 식이 정확히 뭐한 식이야? 동일한 식이야. 즉 A 더하기 B가 1이라는 거고 A와 B의 정 가운데에 2분의 1이 있다라는 건데, 어찌됐던 요 구조적 특징을 이용해서 a 플러스 b는 1을 뽑아낼 수 있고, 그걸 이용하면 이제 뭐 여기다 대입하면 끝나겠지. 이제 여기다 대입해서 답을 구하면 이제 기존에 뭐 단순히 x좌표를 t로 잡고 로그로 표현하고 다음에 이제 뭐 3차 방정식 푸는 것보다는 좀 더 빠르게 풀 수 있는 게 첫 번째 방법이야. 나쁘지 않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 식을 잘 관찰하면서 구조적인 특징, 이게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분석을 해서 a는 1 빼기 b를 뽑아낼 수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두 번째는 아마 뭐 다른 곳에서 많이 본 풀이일 텐데 확실하게 이해를 좀 시켜주면, 이제 요즘 어떤 실전 개념 강의를 듣더라도 이제 이런 건 한번 들어본 적이 있을 거야. 예시를 들게. 똑같이 뭐 밑이 2인 지수함수에서 자, 어떤 임의의 점이 있어. 아무 점이나 상관없어. 어떤 a, 2의 a제곱에 대해서 내가 <clears throat> 이 점을 x축으로 1만큼 이동시킨 요 점, 이 점은 뭐 당연히 뭐겠어? a 플러스 1, 2의 a 더하기 1제곱이지. 근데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x좌표가 플러스 1 될 때 y좌표는 지금 몇 배 됐어? 2의 a제곱에서 얼마를 곱하면 2의 a 더하기 1제곱이야? 그렇지. 곱하기 2를 하면 돼. 그래서 밑이 2인 지수함수에서 어떤 임의의 점, 한 점을 잡고 거기서 x축으로 플러스 1만큼 더해주면 y좌표는 곱하기 2가 된다라는 거지. 그럼 만약에 밑이 3이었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 x좌표를 1 더할 때마다 y좌표는 곱하기 3이 되는 거야. 이제 요 사실을 이용해서 이제 이 문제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 이 관계를 응용시키면은 어떤 두 점의 y좌표의 차가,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 두 점이 솔직히 요 x축의 길이는 상관없어. 전혀 상관없고 뭐 y좌표의 차가 k야. 그러니까 x좌표 차는 별로 상관이 없어. 근데 y좌표 차가 k인데 내가 지금 이 두 점을 정확하게 둘 다 x축으로 플러스 1만큼 옮겼어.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동하겠지. 괜찮을까? 이때 그럼 뭐 당연히 요 가로 길이는 물음표로 똑같이 유지가 되겠지만 세로 길이는 어떻게 변하냐면 2k로 변해. 그러니까 마치 한 점에서 x좌표에 1을 더했을 때 y좌표는 곱하기 2가 됐던 것처럼 두 점을 모두 플러스 1만큼 옮기면 y좌표가 당연히 각각 모두 두 배가 됐겠지만, 그럼 뭐랑 같은 말이냐면 y좌표의 차도 y좌표를 뺀 것도 두 배가 된다. 그래서 이동하기 전에 y좌표의 차가 k였다면 플러스 1만큼 이동하고 나면 당연히 얘도 밑이 2인 상황일 텐데, 그러면 y좌표 차가 2k가 된다라는 거지. 자, 이거를 이 문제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해볼 건데, 일단 그 과정에서 뭐도 쓰이냐면 0,2분의 1 점대칭인 것도 쓰이고, 그와 동시에 자, 이 사실을 이해해야 돼. 뭐냐면 잘 봐. 사실 우리 직관적으로 너무 당연한 건데 0,2분의 1이 여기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지금 요 점에 대해서 점대칭인 상황에서 잘 봐. 이 점하고 이 점은 같은 점이야. 그리고 이 점하고 이 점도 같은 점이고, 그리고 이 점하고 이 점도 서로 같은 점이야. 물론 위치상으로는 당연히 다른데 내가 말하는 같다라는 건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 똑같은 초상화가 있어. 뭐 대충 그릴게. 뭐 사람이 이렇게 있고 눈, 코, 입이 이렇게 있고 이걸 내가 돌린 거야. 뭐 이런 식으로. 뭔 느낌인지 알겠어? 자, 이때 나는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지. 이 눈은 이 눈이랑 같고 이 눈은 이 눈이랑 같아. 그리고 여기 코는 여기랑 같은 거고 여기 머리카락은 요 머리카락이랑 같은 머리카락이야. 여기서 말하는 같다라는 것도 당연히 지금 이 도화지상에서 이 위치는 다르지만 이 얼굴이라는 하나의 뭐 그래프상에서는 위치 혹은 정확히 말하면 상대적 위치는 같다라는 거지. 마찬가지야. 여기서도 이 점하고 이 점이 그래프상에서 같은 점이야. 점대칭일 때. 그리고 요 점하고 요 점도 같은 점이야. 요 점하고 요 점도 같은 점이야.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말하는 같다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직관적으로 납득이 되겠니? 요런 거 이제 물리에서도 엄청 많이 쓰이는데 어떻게 받아들여도 되냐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이해해도 되는데 이런 점뿐만 아니라 그러면 이제 여기에 곡률이라고 할까? 내가 지금 색칠하는 요 분홍 색깔 곡선의 곡률하고 여기 곡률하고 일치하는 거야. 왜냐면 대칭이니까. 이 관계도 같이 곁들여서 생각해야 비로소 이 문제를 온전히 바라볼 수가 있어. 솔직히 너무 어렵지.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거는 이렇게 첫 번째 수식적 관찰을 좀 더 추천하기는 해. 괜찮아? 그래서 연립을 하는 과정에서 일단 계산으로 밀고 나가되 그 계산 과정에서 뭔가 대칭성이 보인다면 이런 식으로 판단해주면 되는 거고, 이제 오늘따라 좀 컨디션이 좋아. 그러니까 뭔가 그래프를 보는데 막 이런 사실들이 머릿속에 탁 스쳐 지나가면서 이 그래프를 딱 봤을 때 어 뭐야? 그럼 여기서 점 A는 누구랑 위치가 같고 이렇게 이동해서 요 점 A'을 잡았을 때 얘랑 위치가 같고 요 점 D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칭 이동해서 여기 잡았을 때 점 D'하고 위치가 같구나. 근데 이때 점 A', D'의 뭐가? Y좌표 차가 점 B와 점 C의 Y좌표 차랑 서로 두 배 관계구나. 아, 그러면 지금 점 C, 점 B는 점 A'과 D'을 각각 X축으로 플러스 1 한 거구나. 그래서 끝! 이런 식으로 맞힐 수 있다라는 거지. 다시 내가 y는 2x제곱만 한번 그려볼게. 지금 y는 2x제곱에서 점 C랑 점 B는 그냥 원래 있었지? 점 C랑 점 B는 원래 있었는데 잘 봐. 지금 점 A랑 점 D가 물론 다른 지수함수에 있지만 방금 내가 설명한 요 같다라는 점대칭 함수에서 이 점대칭점을 중심으로 점을 대칭 이동하게 되면 결국에는 위치가 같은 점이 된다라는 거지. 상대적 위치가. 그러면 내가 점 A를 y는 2x제곱으로 옮길 수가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A, prime으로. 마찬가지로 D prime도 이런 식으로 옮길 수가 있는 거고, 이때 점 A prime과 D prime의 y좌표 차를 K라고 한다면 문제 조건에 의하여 점 C와 점 B의 y좌표 차는 2K라는 거지. 왜? A, B는 지금 2CD니까. 그러므로 내가 만약에 점 A의 x좌표를 x는 A라고 둔다면 점 A'는 당연히 뭐겠어? x는 마이너스 A일 테고, 왜? 아니 0,2분의 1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으니까. X는 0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랑 똑같아. 오케이? 그래서 x는 마이너스 a고 그때 점 C의 좌표가 뭐가 된다? 점 C가 x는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 된다. 아까 여기 설명했지? 플러스 1만큼 이동시키면 y좌표 차가 2배가 된다라는 거. 그러므로 점 C의 좌표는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구나. 그리고 점 B의 좌표는 애초에 점 A랑 같으니까 x는 A인 거고. 그럼 아까 확인했었던 뭐가 바로 보이는 거야? B가 1 빼기 A라는 게 다시 한번 확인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괜찮아. 그래서 1번 풀이를 좀 더 추천하긴 하는데 저 2번 풀이는 학습용으로 가치가 있다. 충분히. 알겠지? 그래서 요 상대적 위치라는 개념도 확실히 이해해주면 그래프를 보는 안목이 좀 더 늘어날 거야. 알겠죠? 그래서 이번 강의는 좀 길기는 했지만 내가 말한 걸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서 이해해주면 실제로 기출문제들을 풀 때 좀 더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을 거야. 알겠지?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 수고했어.